아멘. 오늘 말씀은 가나안 땅 입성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과정을 소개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말씀 나누며 귀한 은혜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땅에 이렇게 분배를 하는 과정 보면은 먼저 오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분배 방법이 각 지파의 명수대로 그 땅의 크기가 결정되었습니다. 이 각 지파의 인구를 조사해 보면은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오십 절까지 보면은 이 각 지파의 그 장정의 숫자를 알 수가 있죠. 어, 지금 이때가 이 차 인구조사죠. 지금부터 약 삼십팔 년 전에 일 차 조사 때 인구를 보면은 어, 그때와 이 차 때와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이 지파 중에서 이렇게 눈에 띄게 숫자가 이 줄은 지파가 나오는데 바로 이 시므온 지파입니다. 이 차 조사 때에는 이 시므온 지파가 각 지파 중에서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숫자를 차지하였죠. 그때가 오만 구천, 아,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다면은 지금은 이만 이천 명, 그러니까 약 삼만 칠천 명이나 숫자가 줄어들었죠. 그리고 각 지파 중에서 제일 작은 인구를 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당시로서는 이 땅을 많이 분배받는 게 축복을 상징하였죠. 어떻게 보면은 이 광야 생활을 어떻게 했는가의 그 결과물이 바로 이 땅의 분배의 크기가 성적표가 되었습니다. 어떤 지파는 인구가 늘어났는데 이 시므온 지파처럼 인구가 줄은 지파가 생긴 것이죠. 이 시므온 지파가 인구가 급격히 줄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이 대표적인 사건이 앞장에 이십오 장에 나오는 바알브올 사건이죠. 이스라엘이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고 바알을 숭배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때 가담한 자가 시므온 지파의 족장 시므리죠. 그는 이 사건으로 죽게 됩니다. 한 지파의 족장이 그렇게 살았다면은 그 지파의 족속들은 비슷한 상황인 것이죠. 이때부터 하나님께 불순종으로 시므온 지파는 쇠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광야 생활 속에서 살아온 그 삶의 결과물이 바로 이 인구 숫자에 드러나게 이 땅의 분배의 크기에 결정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 우리가 무엇을 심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 천급의 상급의 크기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천, 복이 있나니 천국이 너희 저희 것임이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하늘에서의 상이 상급이 큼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글을 보니까 오늘이 쌓여서 우리의 미래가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흘리는 땀과 눈물은 결코 헛되지가 않는 것이죠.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이 말씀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좋은 것 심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헌신을 쌓아가면 하늘의 상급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주시는 그 상이 크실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분배 과정을 소개하는데요. 오십오 절, 오십육 절 말씀 보면은 그 땅을 분배할 때에 이 제비뽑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제비뽑기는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서 이러한, 어, 일을 해왔던 것이죠. 오십칠 절에서 육십이 절까지 보면은 이 레위 지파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육십이 절 말씀처럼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땅을 기업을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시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 삼십삼 절의 말씀에 나오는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그들이 땅을 분배받지 않아도 불평하거나 걱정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의 기업이 되신다는 이 신앙은 레위 지파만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믿는 모든 사람이 가져야 할 신앙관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을 지키시고 다스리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이 믿음, 이 믿음 바탕 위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견딜 수 있고 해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믿음이 있다면은 어떤 순간이나 어려움이 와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함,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실 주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하는 가운데에 매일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셨고 때에 따라 도우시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그들을 돌보셨다라는 것이 어디에 드러납니까? 바로 오늘 말씀에 인구 이 차 조사 이 최종 집계에 나와 있는 것이죠. 오십일 절에 보면은 이 계수된 자 총계가 장정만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이와 여성, 어르신까지 다 합치면은 약 이백에서 삼백만 명 되는 인구인 것이죠. 부산의 인구가 삼백삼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거의 부산의 인구만큼 그 많은 숫자들이 광야 생활을 해 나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가 없이는 절대 광야를 헤쳐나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어마어마한 인구가 광야 생활하는 가운데에 이 차 인구조사 집계 때에 어떻게 나타납니까? 일 차 인구 때와 별 차이가 없습니다. 천팔백 명이 감소했지만은 거의가 차이가 없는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셨고 함께 하셨고 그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우리 인생도 광야의 삶을 이렇게 많이 비유를 합니다. 우리 인생길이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고 무수한 위험이 도사리고 걱정과 근심거리가 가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세상의 삶입니다. 이 땅에서 땅, 땅이 많고 재산이 많다고 해서 불안과 염려, 걱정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어느 책을 보니까 미국에서 유명한 제니퍼 애니스톤이 브래드 피트와 어마어마한 큰 대저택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을 때의 한 인터뷰 내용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제 삶의 모든 것이 다 불안합니다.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 때로는 걱정이 없는 것도 불안해요라고 고백하였죠.
그렇게 부유하게 살아도 걱정과 근심 가운데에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의 연약한 사람의 모습이란 것이죠. 불안해한다고 염려한다고 해서 일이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러한 우리 연약한 인생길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말씀을 하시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시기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신다 이 믿음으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어떻습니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는 것이죠. 사업을 잘하신 분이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자신의 본업은 전도, 영혼 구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전도를 영혼 구원을 본업으로 삼고 부업으로 사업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업의 문을 열어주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 속에 있으십니까? 어떤 형편에 있으십니까? 두려워하거나 좌절하거나 걱정하지 마세요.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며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믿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내게 허락하신 직장, 가정, 사업터, 그 모든 이들을 주신 것에 감사하며 맡은 바 충성을 다하십시오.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 헌신과 믿음의 삶을 감당하십시오. 이러한 믿음으로 끝까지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상급감, 이 땅에서 살아가는 가운데에 도우시고 함께 하시며 돌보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광야 같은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항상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살피시고 때에 따라 도우시며 우리에게 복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여러 부분에서 걱정과 근심이 있지만은 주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필요한 것 채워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그 마지막 때에 하늘의 상급을 누리고 이 땅 가운데에서 주시는 평강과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포도원교회를 늘 기억하여 주시옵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맡겨진 그 영혼들, 우리가 감당해야 할 그 영혼들을 살리고 그 영혼을 통해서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귀한 은혜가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도록 주여 날마다 축복하시고 성령으로 가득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늘 붙들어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모든 사역 능히 감당하도록 늘 성령 충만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귀한 예물 가지고 여러 가지 제목 가지고 정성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올려드려진 손길들 그 제목마다 하나님께서 응답의 축복을 주시고 아버지께서 돌보시고 채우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믿음으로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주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여, 기도할 때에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막힌 것이 열리고 풀어지는 응답의 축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할 때에 평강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두고 온 가정과 직장과 자녀 그 모든 생계 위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